도심의 번잡함을 벗어나 자연 속 힐링을 꿈꾸는 이들과 성공적인 사업을 모색하는 투자자 여러분, 오늘 저희 글로벌 리맥스골든 리얼티에서 특별한 기회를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천혜의 자연을 품은 파주 고령산 자락, 광탄면, 영장리 일대의 복합 매물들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매물이 아닌 미래를 선점할 수 있는 투자의 중심지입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자연 친화적인 고령산 캠핑장입니다. 파주시 광탄면 영장리 구십 번지 외 오 필지에 위치한 이 캠핑장은 생태 천혜지로 불리는 고령산 바로 아래에 자리 잡아 수려한 자연 경관과 맑은 공기를 자랑합니다. 총 이천칠백오십구 평의 넓은 대지에 캠핑데크 여덟 개소, 카라반 일 동, 그리고 쾌적한 관리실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보광로 인근에 위치하여 서울 및 수도권에서의 접근성이 매우 뛰어나 주말이나 휴가를 이용해 쉽게 찾아올 수 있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 마장호수와 아우르트 테마파크까지 더해져 캠핑 외에도 다양한 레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입지입니다. 캠핑 수요가 꾸준한 만큼 차별화된 서비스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기대됩니다. 다음은 고령산 입구에 자리한 연회장 및 주택 매물입니다. 영장리 팔십팔 다시 사 회 일 필지에 위치하며 약 구백삼십오 평의 넓은 대지에 연면적 삼백일 평의 웅장한 일반 철골 구조 건물로 지어졌습니다. 특히 지상 일 층은 대규모 연회나 행사, 세미나, 결혼식 등 다목적 이벤트 공간으로 즉시 활용 가능하며 남녀 구분 화장실과 천정형 에어컨 열 대가 설치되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건물 후면에는 텃밭과 비닐하우스, 전면에는 아름다운 잔디마당과 소나무, 조경이 방문객에게 특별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지상 이 층에는 방 네 개와 화장실 두 개로 구성된 단독주택이 있어 실제 거주하거나 숙박시설로 활용하는 등 다양한 운용이 가능합니다. 연회장 바로 앞에는 현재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 카페 매물이 있습니다. 영장리 구십 다시 사에 위치하며 약 이백오십육 평 대지의 연면적 약 육십 평인 근린생활시설입니다. 현재 보증금 팔천만 원의 월 임대료 이백오십만 원으로 임대 중이어서 매입 즉시 투자의 가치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카페는 연회장 매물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이상적인 위치에 있어 함께 운영될 경우 고령산 입구의 명소로 발돋움할 수 있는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파주시 광탄면 영장리 팔십팔 다시 이에는 안정적인 운영 기반을 갖춘 모텔 매물도 있습니다. 약 삼백사십일 점 팔 평 대지의 연면적 이백구십사여 평 규모의 열아홉 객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서 서울씨씨 등 명문 골프장으로 향하는 길목에 위치하여 골프 관광객들의 숙박 수요가 높고 고령산 등산객과 아우트로 테마파크 방문객들의 꾸준한 유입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비록 사용 승인일이 다소 지났지만 리모델링을 통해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숙박시설로 탈바꿈할 경우 더욱 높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주시의 관광 활성화 정책과 지속적인 레저 시설 개발은 숙박업 수요를 꾸준히 증가시킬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고령산 입구 근린생활시설은 현재 음식점으로 운영 중이며 약 사백사십칠 평 대지에 연면적 이백십이여 평의 건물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장리 팔십육 다시 이십삼의 일필지에 위치한 제조업소 및 주차장용지도 투자 가치가 높습니다. 약 백칠십팔 평의 대지에 제조업소가 있고 인접한 삼백십삼 점 육구여 평의 넓은 주차장 용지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보광로 인근의 뛰어난 접근성은 물론 주변에 많은 사업체들이 있어 고정적인 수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매물이 위치한 파주시 광탄면 영장리는 탁월한 입지 환경과 미래 개발 가능성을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이 모든 매물은 계획관리지역에 속해 있어 다양한 개발과 활용이 가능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주시는 이천삼십 도시관리계획 재정비를 통해 지역 균형 발전을 꾀하고 있으며 남북 경제협력의 거점 도시로 성장할 잠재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 발전 기조는 장기적인 지가 상승과 부동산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 모든 매물은 각각 독립적인 투자 가치를 지니면서도 함께 운용될 경우 고령산 입구의 명소로 발돋움할 수 있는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넓은 대지 면적과 활용도 높은 건축물, 그리고 주변의 풍부한 유동인구는 안정적인 수익과 지속적인 성장을 약속합니다. 파주 광탄면 영장리의 눈부신 미래를 선점하고 싶으신 고객님께 이 복합 매물들은 분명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나 현장 방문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글로벌 리맥스골든리얼티로 문의해 주십시오. 귀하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최선을 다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